안녕하십니까, 경주촌놈티비입니다. 반갑습니다.
와우.
어, 아, 맛있게 보인다. 어, 이것도 큰데. 오늘 영상은 아, 미니 굴삭기를 이용해서 고구마를 캐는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굴삭기를 이용해서 그 고구마를 캐는데요, 장단점이 있습니다. 예, 마사토고 땅이 토질이 어, 부드러운 토질이면 고구마가 상처가 안 날 건데, 이 보시다시피 고구마를 캐보니까 고구마가 너무 맛있습니다. 그런데 이 돌땅 비슷하게 찰흙땅입니다. 여기에 어, 고구마가 너무 잘 되는 것 같아요. 맛이 또 특이하게 또 달고 너무 좋습니다. 그 상품성으로 보면은 조금 단점으로 보면은 캐다 보면 괜찮은 것도 이렇게 되지만은 팍팍 야문 땅을 털어내니까 조금 상품 가치가 조금 떨어질 수 있어요. 상처가 좀 나다 보니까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. 예, 장점은 이렇게 촌에서 어른들 허리 부정하게 해가지고 호미로 캐내고 이러는 거는 어, 힘이 많이 들지만은 굴삭기로 뭐 이백 평 뭐 한 시간 안에 훌훌 털어가지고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힘 안 들이잖아요. 그죠? 빨리 하죠. 그죠? 예, 그런 거로 치면은 아주 좋습니다. 뭐 이백 평 해봐야 고구마 나와봐야 얼마나 나오겠습니까? 그 뭐 아시는 분들하고 농관료 먹고 친지분들, 단골분들 좀 농관료 먹으면 빨리 끝나겠지요. 음, 이것도 숙련도에 따라 가지고 좀 잘하시는 분들은 더 빨리 할 것 같아요. 예, 할수록 실력이 자꾸 업그레이드 되고, 예, 좀 빨라지면은 뭐 나나시라든지 뭐 이런 것도 속도전에서는 고수와 하수가 차이가 많이 나는 것 같아요. 저 앉아 지금 열네 번, 열네 번 타고 요 정도입니다. 예, 그 뭐 촌에 와가지고 털고, 예, 풀 제거하고 고랑 파고 농사 짓고 쉽게 쉽게 뭐 생업도 있다 보니까 노령의 어머니께서 혼자서 이래 하시면은 어 뭐 이렇게 다 캐고 이러면은 골병 들어요. 병원에 맨날 한의원에 가가 침 맞고 또 뭐 여러 가지로 많이 병원에 와, 많이 왔다 갔다 하시는데, 그 다음은 자식된 도리로 와가지고 한번 하면은 후딱후딱 해버리니까 그, 예, 뭐 잘 샀다고 생각합니다. 뭐 좋은 것 같아요. 미니 이 톤 굴삭기도 있고 일 점 칠 톤 굴삭기도 있고 일 톤 굴삭기도 있습니다. 촌에서 뭐 일 톤 가지고 해봐야 그 뭐 까작까작거려봐 나무 하나 뿌리도 못 캐는 뭐 실효성이 떨어진다 봐야 되죠. 일 점 칠 톤은 어디 학교나 어디 좁은 곳에 들어가서 공사하거나 어, 그 다음에 벽돌을 깨거나 뭐 이런 쪽으로 해갖고 들어가는 용이고, 이 톤은 가만 보니까 물어보니까 조경용입니다. 조경회사나, 어, 그 나무를 심을 때 좁은 공간에 들어가서 할 수 있는 유용한 단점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 뭐 일 점 칠 톤으로 해가지고 이게 또 힘도 나중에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힘이 어느 정도인지 그, 그것도 한번 비교해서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거 뭐 채바가지로 해가지고 채바가지가 많이 사용합니다. 용도가 예, 걸러주고 캐고 이렇게 좋잖아요. 그죠? 땅도 부드럽게 하고, 예, 저는 음, 좋다고 생각합니다. 촌에 있지 않습니까? 저렇게 어, 이 밭 일을 하다 보니까 요거는 토질과 거름이 참 중요한 것 같아요. 거름을 많이 그 약거름, 건강원이나 한의원에서 쓰는 한약 찌꺼기나 제일 좋은 게 칡즙인데 칡 짜는 거라든지 그런 거름을 갖다가 사용하니까 토질이 엄청 좋아집니다. 그래서 여기 말고 다른 쪽에도 지금 제가 귀찮으니까 도로 바로 옆에서 거름을 버려놨는데, 아, 딱 그거 한 일 년 정도 그냥 빈 보자기 째로 막 다 버렸어요. 버려놨는데 그 나중에 주워 갖고 다 버렸지만은 그게 토질이 어우 그런 필요 없습니다. 그냥 막 어디 건강원이나 한약 찌꺼기나 이런 그 나오는 그거 있지 않습니까? 보자기 째로 그냥 던져놨다가 한 일 년 딱 지나면 그 나중에 다 썩습니다. 그러면 보자기만 휴지통에 버려버리고 그 요걸 딱 해놓으면은 어우 토질이 완전히요 옥토가 됩니다. 옥토가. 이거 지금 이건 여기는 지금 약거름을 내가 아 여기도 좀 뿌렸네. 토질이 땅이 황토처럼 그렇게 변해버리더라고요. 그러고 나서 농사가 아우 거름 안 넣으면 농사 안 됩니다. 소똥도 아니고 뭐 그냥 다 거름도 하는 데가 있던데, 저는 이게 제가 건강원을 운영하기 때문에 거기에 나오는 그들 갖다가 동네 분도 가져가시지만은 이걸 갖다가 한 번씩 이렇게 오는 거름에 한 번씩 이렇게 해 놓으면은 토질이 아주 좋습니다.
그 한, 저는 몇 번 안 탔지만은 한 일 년 가까이 됐네요. 그죠? 그, 저, 경사면에 풀 같은 거 나는 게 있지 않습니까? 보기 싫다고 너무 깎아 가지고, 어, 그렇게 깎지 마세요. 비가 오니까 이게 얼마 안 돼 갖고 땅이 안 굳은 상태로 깎아내 버리니까 이 경사면만 더 늘어난 것 같아요. 여러분, 이거 저 평지는 이렇게 갈아엎고 디비고 이런 건 괜찮은데, 경사면에 올라가는 부분에 에, 이렇게 깎아내고 막 이래 버리면은 이 흙이란 게 계속 이렇게 에, 고정되어 있는 게 아니고 비가 오니까 다 섞여 내려가 버리더라고요. 그러면 경사면이 더 경사가 진단 말입니다. 그래서 풀이 있는 거는 그냥 풀이 있는 대로 그냥 놔두시고, 이게 나무도 이렇게 지지, 지지하고 이게 나무를 너무 비 내버리고 해버리면은 이게 다 씻겨 내려가 가지고 예, 그 땅을 못 붙들고 있단 말입니다. 그러면 더 비가 오면 피해를 많이 볼 수가 있는 그런 거를 깨, 깨달았어요. 그래서 옆에 평지나 이런 데는 막 긁어 갖고 디벼 가지고 막 이렇게 해도 되는데, 웬만하면 경사면이나 조금 비탈진 데는 풀 있어도 그냥 놔두세요. 놔두고 땅에 붙, 붙들고 적어도 살락하는데 좀 살려주십시다. 어, 저는 왜 저 경운기로 밭에 로타리를 계속 하시는지 이해가 안 갔는데, 땅을 항상 저렇게 디벼줘야 토질이 더 좋아집니다. 저기도 자주 디벼주니까 땅에 지렁이가 엄청나게 많습니다. 가끔 지렁이, 그만큼 옥토가 된다는 말입니다. 위쪽에 집 옆으로는 도로가 있고 또 저 위에 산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고구마 농사를 딱 지어 보니까 집에서 조금 떨어진 데는 아, 고라니들이 막 <laughs> 내려와서 올라오면 삭을 다 갉아먹어버리고 올라오면 삭을 다 갉아먹어버리고 안 커요. 예. 그런데 여 집 옆에는 뭐 철조망 해놔도 음, 잘 안 오는데 저 위에는 철조망을 해놨는데도 노루 같은 게 내려와 가지고 고구마 삭을 다 갉아먹어 가지고 농사를 조져놨어요. 그래서 뭐 철조망 해, 하나 안 하나 이거 뭐 짐승이라 했길래 막 적어도 배고프게 뜯어물어 오겠지만은 철조망 필요 없는 것 같아요. <laughs> 예, 주변을 깨끗하고 깔끔하게 하는 데는 이게 어, 굴삭기가 미니지만은 실효성이 있고 좋은 것 같습니다. 예, 오늘은 미니굴삭기로 고구마 캐는 법을 예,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고구마가 아, 이렇게 큰 건 엄청나게 크고 작은 것도 있고 그렇습니다. 요, 요건, 예, 요건 한 백오십 평 캐는 거고, 예, 굵죠? 맛있어요. 밤고구마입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